자, 안녕하세요. 뉴비와 함께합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, 기다린지 아닌지 <laughs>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라이오슬리 신캐 나와줬고요. 벤티 다시 복각했어요. 지금 뉴비분들이 얘네들 뽑을지 말지, 그리고 느비예트 뽑았는지 안 뽑았는지에 따라서 또 어떻게 될지, 우리 푸리나는 어떻게 <laughs> 뽑아야 될지 존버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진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우선 한번 이걸 볼게요. 지금 원신 유저들, 나선 하는 유저들 중에 캐릭터들을 몇 퍼센트의 유저들이 가지고 있는지 그 표입니다. 근데 여기 보면은 카즈하, 지금 나이달, 종려, 뭐 야란 이런 애들 굉장히 많이 갖고 있죠. 거의 뭐 평균 구십 퍼센트의 유저들이 다 갖고 있다는 거예요. 자, 라이덴도 생각보다 라이덴이 조금 낮죠. 근데 여기서 놀라운 게 느비예트 지금 신캐 첫 출시, 첫 픽업, 처음 픽업에서 바로 보유율이 지금 라이덴을 따라잡았어요. 게다가 심지어 예, 타이나리는 상식캐잖아요. 근데도 상식캐보다도 많이 갖고 있어, 느비예트를. 이게 지금 뭐 어찌된 일인지 경이롭습니다. 특히 여기 호두는 그동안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. 근데 호두보다도 첫 픽업인데도 가지고 있는 유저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는 정말 놀랐습니다. 그리고 데이아도 꽤나 많이 갖고 있죠. 데이아, 뭐 가무는 그렇다 치고, 자, 알탐도, 미코. 근데 여기서 웃기는 거는 여기 리니 완전히 폭망했죠. 리니 이상한, 약간 이상한 애매모호한 남캐? 그 캐릭터를 이상하게 내버리니까 아예 그냥 날아갔습니다. 얘는 이 리니는 이런 캐릭터는 이제 나오면 안 돼요. 이거 지금 뭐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이상한 요상한 컨셉은 내면 안 됩니다. 자, 요이미야도 삼십칠 퍼센트. 자, 이렇게 봤을 때 앞으로 무조건 이제 느비 있어야 됩니다. 느비 있어야 되고 앞으로 나올 푸리나도 백 퍼센트 다 뽑아줘야 됩니다. 우리 뉴비분들은. 여기 보면 뻔하죠. 여러분들이 이제 라이덴도 이제는 슬슬 뒤로 밀려날 때가 됐네요. 이 위에 고트 네 명, 거기다가 느비예트 고트 추가됩니다. 자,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라이오슬리 나와줬는데 일단 벤티는 이제 패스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신 뉴비분들, 한 달 안 된 뉴비분들이 이제 벤티 뽑을 이유는 이제 없어졌어요. 벤티는 이제 역사 속으로 보내주시고요. 이 전무도 건들지 마세요. 뉴비분들은 이거 돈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현금 많이 들어가요. 돈 아껴야 됩니다. 패스, 전무 패스. 자, 라이오슬리 매력적으로 생겼습니다. 생긴 거는 디자인도 꽤나 멋있게 나와줬어요. 자켓 걸치고. 자, 근데 이제 뉴비분들은 얘가 컨트롤을 좀 쳐야 돼요. 옛날 그 호두 느낌처럼 약간 이런 모션들이 컨트롤이 줄 여지가 좀 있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우리 일반 뉴비분들은 라이오슬리 그냥 과감하게 패스하겠습니다. 패스하고 다음에 나올 푸리나 존버 가야 됩니다.
자, 하필이면 이 라이오가 이 느비 다음에 나오면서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. 뉴비한테 그다지 친화적인 캐릭터도 아니고요. 자, 느비예트가 그전까지 신캐들이 다 망했었는데 그걸 완전히 다 씹어 먹으면서 그냥 고트로 올라왔어요. 뉴비 분들은 느비예트 꼭 데려가시고 지금 느비예트 놓치신 분들은 리세계로라도 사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얘 데리고 앞으로 나올 푸리나, 다음 버전에 나올 푸리나까지 해가지고 완성체로 하면은 이 원신 거의 뭐 망할 때까지 질겜 힐링 원신 가능하죠. 자, 오늘 이렇게 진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뉴비분들은 별거 없습니다. 그냥 원석 모으고 리세계 느비 사서 시작하고 모은 원석으로 푸리나 뽑는 거, 그게 전부입니다. 돈 너무 많이 쓰시면 안 돼요. 돈 아껴야 됩니다. 자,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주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